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자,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보통 이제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는데, 요건 이제 자가용처럼 일반적으로 이렇게 도어가 오픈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계단이 있죠. 계단 밟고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바닥 매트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지금 이 열 시트 쪽, 그 다음에 삼 열 시트 쪽, 그 다음에 사 열 시트까지 이렇게 있어요. 예, 그리고 앞뒤로 이게 도, 어, 뭐죠? 이 시트가 앞뒤로 또 움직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열 시트에 타실 때는 시트를 또 뒤쪽으로 밀, 어, 밀어서 탑승하실 수가 있고요. 당연히 이 열 시트도 앞뒤로 움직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올려내시면은, 예, 세 명, 세 명, 세 명 이렇게 타실 수가 있는 구 인, 아, 십일 인승 모델이고요. 자, 천정 쪽으로 이렇게, 예, 송풍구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이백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열한 명까지 타실 수 있는 사륜구동, 어, 차량이 있냐 없냐 물어보신다면 당근카에 있습니다 라고 속 시원하게 대답해 드리고 싶고요. 자, 이 열 시트에서 바라본, 예, 운전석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까지 있는 아주 좋은 차량. 자, 이백구십만 원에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전면에 보이시는 코란도 투리스모, 오늘 전국 최저가, 오늘 우주 최저가로 판매하는 금액은 이백구십만 원. 예, 이백구십만 원. 예, 놀라지 마시기 바라고요. 끝까지 보시고 좋은 차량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코란도 투리스모 이 점 영, 예, 이천 씨씨 디젤, 예, 사륜구동 십일 인승, 아, 지티 모델이고요. 이 차는 이제 십사 년형, 어, 이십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예, 이거 디피에프가 달려있기 때문에 수도권 진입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디피에프가 달려있어요. 그 다음에 이 차 지금 이백구십만 원에, 이백구십만 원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고요. 예, 사륜구동 들어가 있는 십일 인승 열한 분까지 타실 수가 있고요. 자, 금액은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코란도 투리스모. 자, 파워, 어, 사륜구동, 어, 마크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선호하는 화이트 바디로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어, 썬루프와 roof rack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선 바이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투리스모 마크 옆쪽에 있고요. 타이어도 좀 많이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에, 후면부 모습입니다. 코란도 투리스모, 어, 차량이고요. 자, 쌍용 자동차, 어, 케이지 모빌리티로, 어, 이름이 바뀌었죠. 자, 지티 모델이고요. 예, 알기 쉽게, 예, 쌍용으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기 바라고요.
자, 코란도 투리스모, 어, 이천 씨씨 디젤 사륜구동 십일 인승 모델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이백구십만 원이고요. 그리고 매장에 오시면은 뭐 구 인승 모델도 있고요. 샤토 모델도 있고, 어, 이륜구동, 사륜구동, 어, 다양한 차종 한자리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믿고 안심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는 당근카에 오시기 바랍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도 열었고요. 자, 앞쪽 뒤쪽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예, 그죠? 이렇게 오픈 잘 되고 있고요. 예, 전동접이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도어 쪽, 예, 이런 것들이 있고요. 예, 전동 시트도 있고요. 아래쪽 주유 버튼 있고요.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예, 주행거리 대비해서 차 상태 너무너무 좋다. 자, 사륜구동 버튼이 이쪽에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이십팔만 삼천 킬로미터대, 이십팔만 삼천 킬로미터대 주행하고 있고요. 자, 핸들 크루즈 버튼 있고요. 자, 요 속도 게이지, 주유 게이지는 요 가운데 쪽에 있고요. 어, 이쪽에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까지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버튼식 스타트 버튼 있고요. 지금 에어컨이 약간, 약간 약하게 나와요. 지금 에어컨이. 자, 요거는 저희가 좀 손을 봐야 될 것 같고, 에어컨이 좀 약합니다. 요거. 예, 한번 정비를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쪽에 뭐 유에스비 단자, 억스 단자 있고요. 이쪽에 스마트 키 두 개 있습니다. 예, 스마트 키 두 개 있고요. 자, 변속기 모습이고요. 이쪽에 컵 홀더, 예, 이렇게 수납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 설명서 보증서 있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쪽 모습이고요. 아, A 필러 쪽, 앞유리 쪽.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자, 열한 명까지 타실 수 있는 십일 인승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믿을 수 있는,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는 우리 당근카에 오셔서 좋은 차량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차는 이천 씨씨 디젤 차량이고요. 어, 이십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엔진입니다. 성능지상 누유는 찍혀 있어요. 예, 금액이 싼 만큼 성능지상 누유는 찍혀 있다. 예, 이 정도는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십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예, 운행하는데 아무런 지장 없는 깨끗한 최저가 차량이고요. 자, 사륜구동 장치가 있고요. 자, 이쪽에 사륜 버튼이 이쪽에 있죠. 아, 운전석 쪽 실내 모습이고요. 자, 썬루프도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이 열 시트 쪽 모습이고요. 자, 삼 열 시트, 어, 바닥에 사 열 시트 이렇게 있고요. 어, 실내도 제법 깨끗합니다. 자, 여기는 이제 트렁크 쪽에서 바라본 모습인데요. 구 인승하고 십일 인승하고 차체 크기는 똑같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냐면, 어, 구 인승 모델은 여기 가운데 사람이 앉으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둘, 둘, 어, 셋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셋, 셋, 셋 이렇게 되어 있죠.
예, 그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또 탈거가 가능합니다. 요거 빼내시고 공간을 좀 활용도 있게 쓰시고 트렁크 공간도 이렇게 좀 쓰실 수가 있어요. 자, 이백구십만 원에 사륜구동까지 들어가 있고 열한 명까지 타실 수 있는 코란도 투리스모, 당근카에 오시면 이백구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자, 최저가 차량입니다. 매장에 오시면 그 사륜구동, 이륜구동, 흰색, 검정색, 은색, 쥐색, 어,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샤토 모델까지, 예, 고급형 버전까지 모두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